주목경제시대의 프로보커터를 아십니까? 이틀 동안 단숨에 프로보커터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프로보커터라는 용어는 이미 영미권 언론에서는 사용 중인데 도발하다는 뜻의 provoke에 행위자를 나타내는 접미사를 붙여 도발자라는 뜻이지요. 프로보커터는 주목 그 자체를 자본으로 활용한다는 면에서 고전적 의미의 선동가나 포퓰리스트와 구분을 합니다. 이 책의 저자는 연세대학교 박사과정 재학생이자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태어난 이십 대 청년 김래훈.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낯선 용어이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는 이미 많은 프로보커터들이 활개를 치고 있지요. 다만 이론적으로 정의를 내리지 않았고 호칭을 달리 붙여주지 않았을 뿐. 이 책에는 주목 경제라는 용어가 등장합니다. 프로보커터가 되어서 돈을 벌고 명성을 얻으려면 일단 사람들의 주목을 받아야 수익이 생기고 이득이 따라온다는 것. 따라서 주목을 끌기 위해서 자극적인 도발을 일삼는데 이것이 바로 주목경제이지요. 저자는 진중권, 서민, 김어준, 그리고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를 도발과 주목을 생존수단으로 삼는 대표적 프로보커터라고 주장합니다. 진중권의 경우 싸가지 없는 발언으로 도발한 후 이에 격분한 상대를 적으로 만든 다음 적의 적은 나의 친구, 자연스럽게 내 편 추종자를 확보하는 것이 전략의 핵심이라는 것. 또 김어준에 대해서는 로 추정된다, 소설을 써본다 등이 말을 즐겨 쓰면서 무겁게 다루어야 할 논의를 농담처럼 툭툭 던진 다음 검증 책임을 교묘히 피하면서 공론장의 논쟁과 소란을 일으키는 미국 프로보커터들의 전형적인 수법을 쓴다고 하지요. 저자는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입장에 대해 상대 진영에서 일으키는 도발을 또 다른 도발로 제압하는 역할을 맡은 인물이 바로 김어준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많은 프로보커터들이 내뱉는 수위 높은 도발, 각종 혐오 표현, 폭력 선동, 가짜뉴스가 널리 유포되는 것은 자신의 사회, 정치적 신념과는 무관하게 철저히 수익 모델에 따른 구독자 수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이지요. 좋든 나쁘든 일단 주목을 끌면 그 주목 자체가 돈이 되는 주목 경제 시대의 부산물이 바로 프로보커터라는 직업입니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소셜미디어의 어두운 한 단면을 들추어냈지요. 앞으로는 강한 도발과 논란과 잡음을 일으키는 개인과 유튜버 등에 대해 프로보커터의 의미를 떠올리며 문제점을 제기하고 건전한 비판을 하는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